아, 네, 여러분들, 네, 반갑습니다. 네, 저희는 오늘 할 게임은 Biped라는 게임을 해볼 거고요. 제가 이 게임을 한번 찾아봤었는데, 우정 파괴 게임이라고 했는데, 제가 아모님하고 아마 이 게임을 하게 되면 우정 파괴가 아니라 무언가가 생성될 것 같아요. 게임하는 동안,
혹시 사랑이 싹트나요?
아, <laughs> 말하지 마. 자, 날 따라해봐. 왼쪽 다리를 들어봐. 아니, 말 이상하다. 아, 잠시만, 뭔가 말이 이상한데.
오,
뭐야?
오,
어?
됐다.
아니, 나 이거 왜 아니, 이 사이에서 벗어나질 못해.
아, 못해요. <laughs>
아니, 저희 친구야.
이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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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차.
아니, 이 사이에서 벗어나질 못해. 아니, 잠깐만 기다려. 아니,
내가 밟아야 했는데.
밟아주실래요? 아, 그러니까 저 사이에서.
이차.
오케이, 됐다.
아, 너무 귀엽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
왜 이렇게 잘 걸어?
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 누르면 되던데요?
<laughs>
누님, 너무 빨리, 왜 이렇게 잘 걸어? 아니, 왜 이렇게 잘 걸어, 저기. 저기 왜 이렇게 잘 걸어?
이리 와서 이 레버를 당겨봐.
아, 오케이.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. 어이? 어이?
잡으라고, 여기. 차, 어. 오케이. 따라와.
오케이. 너무 좋아요.
난 여기다.
난 저쪽.
조심해. 자신의 색깔과 같은 곳으로만 이동할 수 있어. 행운을 빌어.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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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이렇게 내가 힘드냐, 걷는 거.
아, 좀 느리네요.
이렇게 빨리, 빨리 가겠습니다.
어?
아, 이거 이렇게 보면은 당근 같은 거 있는데, 이거 뽑으면은 돈 줘요. 뿅.
오, 좋아요. 간지. 혼자 건널 수 없다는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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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 제가 봤을 때, 하면은?
오케이.
그치. 이러면 내가. 아니!
오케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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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오케이. 아, 많이. 아, 나 맞잖아. 나 맞는데. <laughs>
이거 혼자 독식하는구만. 그래.
저 혹시, 어머.
아!
아.
아! 나 왜 이렇게 잘 걸었어?
그거 한번 열어봐요.
나 뭐라고요?
그거 한번 열어봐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뭐.
<laughs> 이거 맞아?
뭐야, 이거 뭔데, 이게 뭔데?
일단, 동그라미.
누님. 오케이.
네모.
아니, 이거 갑자기 나 이거 왜 먹고 있는데?
세모.
아니, 왜 먹고 있는데 내가 갑자기.
앞으로 가.
아, 나 왜 뭐야? 나 왜 먹고 있는 거야, 이거 도대체? 멈춰, 멈춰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요, 봐봐, 봐봐. 이거를 잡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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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 나와봐요.
아, 잡았다.
내 품 안속에서 나와. 내 품 안속에서 나와. <laughs> 놓고, 아니, 아!
잡았다. <laughs>
나를 치지 말고 나오라고 내 품 안속에서.
나 하나 깼어.
제가 이렇게 해서
깼잖아. 아!
쌤.
이렇게 쌤쌤.
갑시다.
짜란.
우리 둘의 아니?
어머머머머. 아, 이런 게임이구나. 몰랐지.
같이 올라올까요?
같이 올라가면 안 되죠, 뭐.
내가 여기 있겠을게 일단.
오케이.
내가 끝에 있을 테니까. 어? <laughs> 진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치, 그치, 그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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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치, 그치. 그럼 저는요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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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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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 그러니까 저는요. 아, 선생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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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선생님 그러니까 저는요. 아니 저기요.
나 왔다.
나 못 갈 줄 알지?
아, 내가 이걸 밀어줄 줄 알지? 설마 안 밀어주겠어 하고.
내가 이거 못 갈!
설마 이거 안 밀어주겠어 라는 생각을 하겠지.
내가 못 갈 줄 알지? 어? 내가 이거 못 갈 줄 알지? 아이! 선생님 잠시만요.
아, 밀어줄게요. 진짜 밀어줄게요.
빨리 밀어줘요. 아 밀어줘!
안 밀리는데?
선생님. 그치.
아.
어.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 내가 여기 있어야 돼.
간다!
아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디가?
선생님 어디가? 선생님 홈런이야. 저기요.
아, 제가 좀 잘 쳐가지고.
저기요. 진짜 너무 잘 치는 거 아니야?
그럼요.
지금. 아, 나 치지 마. 아, 저기요.
<laughs>
아니. 아, 사실 이제로 했잖아. 아니, 여기서 뭐 어떡하라고. 저기요, 잘 친다는 게 이 말이었어?
아이, 너무 재밌다, 너무 재밌다. 아이, 너무 재밌다.
아, 오케이. 올려줘요, 다시. 아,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, 돈.
응, 아.
또 느낌 싸하다. 오.
아, 잠깐만.
오케이. 오케이. 우리 한 몸이야.
어, 우리 한 몸이야?
어, 우리 한 몸이야.
어, 우리 한 몸이야? 어?
우리 한 몸이야.
어, 한 몸이야?
오케이, 그쪽부터.
어, 어, 한 몸이야?
아, 내 지금 돌아와, 돌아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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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오케이. <laughs> 가운데, 가운데. 나 오른쪽, 나 오른쪽, 나 오른쪽, 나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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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른쪽, 나 오른쪽.
어, 좋았어? 오케이, 좋았어, 좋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오케이, 좋았어. 안 좋았어, 안 좋았어, 안 좋았어, 안 좋았어, 안 좋았어, 안 좋았어.
아, 나 내려갔어, 나 내려갔어, 나 내려갔어.
넘어간다.
아, 밤이네요.
어,
우리 또 야심한 밤에 이제 아모님과 저와 이제 둘이 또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또 이제 기분이 오묘하네요.
단둘이?
단둘이 이제 밤길 한번 걸을까요, 저희?
어, 좋아요.
아, 좋습니다.
이 야밤에 단둘이?
<laughs> 주변 아무도 없네요.
아, 눈치 없네 한 명 있네요. <clears throat>
<laughs> 내가 우선 씌워줄게.
같은 우산, 좋네. 아, 또 발 두 개야. 거기 없다고.
<laughs> 아, 있나 싶어서. 하나, 둘, 셋. <laughs>
아, 죽어. 그게. <laughs>
안돼! <laughs> 오케이, 어키간누. 어키간누 간 게 더 신기하네. 아, 진짜 어키간누 방금 거.
슝.
내가 여기서 얘를 당겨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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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러면 오! 오! 그치, 그치, 그치.
어, 뭐야, 뭐야.
그거지, 그거지. 잡아. 상대 반대편을 잡아.
어? 어? 어, 잡았어.
그치. 오케이. 그리고 내가 떼고 반대편으로 가서 오, 짝 잡아.
어.
다시 놓고 쫘르륵 가가지고 내가 놔야 되구나.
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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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가, 앞으로 가, 앞으로 가, 앞으로 가라고.
<laughs>
앞으로 가라고. 앞으로 가.
살려주세요 해봐. 아모. 자, 살려주세요 해봐.
자기야, 살려줘.
뭐라고요?
자기야, 살려줘.
아, 느낌이 안 온다. 살려달라는 사람이 애절함이 없네.
아, 나 살려줘.
그 자 뭐라고요?
자기야, 나 살려줘.
야, 살리겠어요, 살리겠습니다. 아, 살릴게요.
어, 너무 귀엽다.
나도 딸려가니까 됐어? 어.
가까워하지 마, 난 돈이 많아.
너야. 너야. 너야.
지금 날 때린 거야?
아니야. 너야. 이 자식이 돈이야.
됐어.
아니야, 저 잡아야 돼, 저 잡아야 돼.
안 돼, 안 돼.
저 잡아야 돼.
안 돼.
저 잡아야 돼.
안 된다고.
잡아야 돼. 제 돈이야, 제 돈이라고.
돈 나왔어.
저 살아있는 돈이야, 쟤는.
아, 돈 나왔다고.
아, 제 돈이라고.
아니야, 돈 나왔어. 빨리 와, 빨리 와.
아니야, 한 대만, 한 대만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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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진짜 한 대만 더 때리게 해줘.
아, 진짜.
한 대만. 돈 나오자, 나 이 새끼. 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, 이 새끼. 아, 만족했다.
아, 진짜.
갑시다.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로 이제 딱 같이 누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아요.
아, 그러면은 제가 3, 2, 1 하면 같이 누르는 겁니다.
네.
네. 3, 2, 1, 짠! 저기요, 선생님. 아니, 같이 누르자고. 아니, 저기요. 선생님.
아, 영원히 이 세계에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네. 굴러가요.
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.
이젠 진짜, 이젠 진짜.
다시 유바할게요, 유바.
아, 이젠 진짜.
아, 찐, 찐, 찐.
아, 찐찐찐.
오케이. 유! 파! 짠!
라고 할 뻔.
예, 그 돈이 있나? 잠시만요. 저리 가세요. 이렇게 필요 없으니까. 풍선이고 등대고 자시고 나발이고 필요 없으니까 저는 그 돈이나 찾으러 가겠습니다. 아, 일로 오세요. 돈 있나 확인하게.
아, 진짜 마지막, 진짜 마지막.
아이,
아, 진짜 마지막, 진짜 마지막.
진짜요?
아, 진짜로.
해줄 거예요?
아, 진짜로, 진짜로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유!
다.
파!
오케이.
아,
아, 너무 재밌었다. 아, 이제 너무 재밌었다.
유바하기 힘드네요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